네, 오늘은 과탄산소다와 주방세제를 사용해서 욕실 바닥이랑 배수구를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실 청소를 자주 하긴 하지만 바닥 타일 사이 물때라든지 배수구 쪽은 생각보다 금방 더러워지거든요. 오늘은 힘 많이 들이지 않고 깔끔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진행해 볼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보겠습니다. 과탄산소다, 주방세제, 그리고 뜨거운 물을 준비해 주세요. 솔이랑 고무장갑도 있으면 좋습니다. 오늘 사용할 세제는 과탄산소다랑 주방세제를 섞은 흔히 만능세제라고 부르는 조합입니다. 욕실 바닥뿐만 아니라 부엌 싱크대나 가스레인지 주변 청소할 때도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이 만능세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과탄산소다에 주방세제 몇 방울을 섞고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이 뜨거운 물에 과탄산소다가 반응해서 이렇게 거품이 생깁니다. 이 거품을 사용해서 청소를 해볼게요. 먼저 욕실 바닥 청소부터 해보겠습니다. 거품을 타일 전체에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특히 줄눈 사이처럼 물때가 잘 생기는 곳 위주로 조금 더 신경 써서 뿌려주시면 좋습니다. 바닥과 가까운 벽 쪽 타일도 지저분해지기 쉬운 곳이라서 함께 툭툭 거품을 발라주겠습니다. 저희 집은 배수구 쪽에서 습기가 많이 올라오는 편이라 뚜껑 안쪽이 많이 지저분한데요. 이 부분도 함께 청소해주기 위해 거품을 뿌려두겠습니다. 이렇게 해두시고요. 일 분 정도만 그대로 두세요. 이 시간 동안 물때랑 찌든 때, 곰팡이가 자연스럽게 불어납니다. 오염이 심한 경우에는 몇 분 더 두셔도 되는데요. 거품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는 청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솔로 가볍게 문질러 보겠습니다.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생각보다 잘 닦입니다. 줄눈 위주로 한 번씩 지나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타일 전체를 쓸어주듯이 솔로 문질러 주세요. 마지막으로 욕실 바닥이랑 배수구를 깨끗한 물로 전체 헹궈주시면 됩니다. 거품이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헹궈주세요. 이렇게 해서 과탄산소다랑 주방세제만으로 욕실 바닥 청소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고요. 자주 해주시면 물때도 훨씬 덜 생깁니다. 주말에 한 번 정도 가볍게 해주기 좋은 방법이에요. 이 만능세제 조합은 욕실뿐만 아니라 부엌 싱크대나 타일벽 청소에도 쓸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다음에도 같이 정리해보겠습니다.